안녕하세요. 현장에서 꼭 필요한 부동산 정보를 전해드리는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유언대용신탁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상속 문제를 미리 준비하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. 유언대용신탁은 말 그대로 유언을 대신할 수 있는 신탁을 말합니다. 본인이 살아있을 때 재산을 신탁회사에 맡겨두고 사후에 그 재산을 어떻게 분배할지를 미리 정해주는 어, 저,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즉 상속인이 분쟁을 벌이지 않도록 미리 분배 계획을 확정해 놓는 장치라고 할 수 있죠. 유언대용신탁을 해놓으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첫째, 상속 분쟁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미리 정해놓은 대로 신탁회사가 집행하니까 상속인 간 다툼이 줄어들겠죠. 둘째, 절차가 간편합니다. 일반 유언장은 검인 절차 등 복잡한 법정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. 유언대용신탁은 별도의 법원 절차 없이 진행이 됩니다. 셋째, 안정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고령이 되어 직접 재산을 관리하기 어려운 경우에도 신탁회사가 대신 관리해 주니까 안심할 수 있죠. 다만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. 신탁을 설정할 때 수수료와 관리비가 들어가고 모든 재산을 유언대용신탁으로 또 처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또 신뢰할 수 있는 금융기관이나 신탁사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. 유언대용신탁, 그러면 어떻게 설정할까요? 일반적으로 은행이나 신탁회사에서 상담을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본인의 재산 현황과 원하는 상속 계획을 설계하고 계약서를 작성하면 신탁이 설정이 됩니다. 이후 본인이 생전에 변경하고 싶을 경우에도 계약을 수정은 할 수 있고요. 오늘은 유언대용신탁의 개념과 장단점 그리고 설정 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. 부동산 상속 문제는 미리 준비할수록 가족 간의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부동산과 관련된 꼭 필요한 정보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. 구독해 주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이금자 공인중개사였습니다.